자, 그럼 148쪽 주임법, 상임법 들어갑니다. 지금 주임법, 상임법이 동시에 지금 비교가 되어 있거든요. 각각 나가겠습니다. 각각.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는 주임법을 철저히 숙지하고 상임법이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꼭 정리해둬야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하시는 거고, 주임법을 철저히 숙지한다. 자, 그럼 먼저 주택임대차보호법, 이거는 1981년도 전두환 정권 시절에 만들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서민들의 주거생활 안정을 위하여 이 법이 지금 강력하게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적용 범위, 우린 실무니까 꼭 이해되시는데, 역시 이제 주임법, 상임법은 저는 조문을 위주로 철저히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참 오늘 유인물 안 들어왔어요? 내가 개정 내용 안 보냈나? 공인중개사법과 부동산거래 신고법이 다 개정됐거든요. 주임법도 개정된 내용이 있어요. 지금 추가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인물을 내가 우리 학원 안 보냈나 같이? 안 보냈나 보다. 쉬는 시간에 줘야 되겠네. 그거 나가야 되는데. 자, 어쨌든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론 정리가 끝나기 때문에 뭐 일단은 알고 가야죠. 자, 그럼 적용 범위에 대한 부분인데, 판례 태도 같은 건 여러분들이 민법 시간에 잘 공부하시고 적용 범위 보겠습니다. 이거는 실제 주거용 건물로 쓴다. 그러면 이때는 주임법이 적용됩니다. 그러면 먼저 실제 주거용으로 대장상 용도와 관계없이 주거용으로 쓴다. 그러면 주된 부분을 써야 되겠죠. 일부를 주거 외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정도 이해하시고, 그럼 이 주택이 미등기가 돼 있던 무허가 주택이든 관계없다는 얘기죠. 실제 주거용으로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미등기 전세가 있죠. 이게 전세권의 설정 등기를 하게 되면 이게 물권인 전세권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통상적으로 지금 전세 등기를 안 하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물권인 전세권과 대비해서 채권적 전세를 불러요. 그러면 보증금만 주는 거, 전세금만 주는 거, 이거 적용이 된다. 그러나 이제 일시사용 주택임대차이 명백하다. 이건 적용이 없어요. 이게 이제 콘도라든가 민박집이 있죠. 얘는 적용이 없고, 그 다음에 이거는 서민들의 주거생활 안정이야 보니까 원칙적으로 임차인이 만약에 법인이었다. 적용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원칙 법인이면 적용이 없습니다. 근데 예외인 법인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국토지주택공사라든가 지방공기업법에 따른 지방공사, 그 다음에 중소기업기본법에 따른 중소기업 있죠. 그럼 이들이 만약에 주택을 임차하여 다시 세를 놓는다. 그럼 이들은 보호 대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세 개의 법인은 적용이 된다. 그래갖고 우리 토지공사 같은 데서 그 서민들을 위해서 주택을 임차하고 다시 서민들한테 세를 놓고 있죠. 그러면 토지공사는 그거 보호를 받아요.
지방공사가 그런 일을 하는 데가 있고요. 중소기업이 만약에 소속 직원들의 주거용으로 주택을 임차했다. 그리고 그 중소기업이 지명한 자, 선정한 자가 만약에 입주 등록을 했다. 그럼 중소기업이 대항력을 취득합니다. 확정일자 받았잖아요. 그럼 중소기업이 우선물권 행사예요. 그래서 일단 중소기업은 보호가 된다. 그러니까 중소기업의 범위는 중소기업 기본법의 매출액, 직원수, 업종별로 쭉 정해져 있어요. 거기에 해당됐다면 중소기업은 보호가 된다. 됐죠? 자, 그 정도 이해하시고. 자, 이거 외국인한테도 적용되겠죠? 그럼 주임법은 적용 범위에 보증금 제한이 있다 없다? 보증금 제한은 없어요. 그러니까 주임법은요, 적용 범위에는 보증금 제한이 없습니다. 보증금이 10억이 됐다, 30억이 됐다 하더라도 임차인은 보호가 돼요. 자, 이 정도 이해하시고 적용 범위 꼭 이해를 해두셔야 됩니다. 뭐 크게 어려운 점이 없습니다. 다음 이제 존속기간 보호로 내려갑니다. 우리가 이거 최단 존속기간 보호가 된다는 거 알아요. 존속기간에 정함이 없거나 존속기간을 2년 미만으로 정한 주택임대차 계약은 그 기한을 2년으로 본다. 그럼 2년 미만으로 정한 주택임대차 계약이 성립할 수 있더라. 근데 2년 미만으로 정한 기간의 유효를 누구만 주장할 수 있다? 임차인만 주장할 수 있어요. 그럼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해서 만약에 1년으로 했다. 그럼 1년의 유효를 임차인이 주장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임차인이 만약에 1년 살았어요. 너무 좋은 거예요. 나 더 살래. 1년. 그러면 다시 또 보장해야 되죠. 그러니까 2년 미만의 기간의 유효를 임차인만 주장할 수 있다. 이 정도 꼭 이해해 두시고, 임대차 기간이 끝난 경우에도 보증금을 돌려받을 때까지는 임대차 관계는 존속하는 것으로 본다 그랬거든요. 이 얘기는 월세 내는 거 있으면 계속 내라는 얘기죠. 불법 점유가 된 건 아니란 뜻이죠. 예, 그래서 그 정도 이해하시고요. 자, 그럼 최단기간 보호 이 정도만 이해하시고 내려갑니다. 묵시갱신. 그럼 묵시란 말은 아무 얘기 안 했다는 얘기죠. 이 얘기인데 이걸 법정갱신이라고도 불러요. 자, 그럼 조건은 임대인이에요. 임대인께서는 계약 만료 전 6월에서 1개월, 2개월입니다. 6월에서 2개월 전까지 임차인에 대하여 야, 보증금 3천만 원 안 올 테면 나가라. 거절 통지 안 했어요. 임차인 역시 계약 만료 전 2달 전까지 거절 통지를 안 했어요. 나 나갈래. 그러면 2달 전이죠 지금. 그럼 한 달을 남겨놓고 보증금 3천만 원 올 테면 나가라. 임대인이 그럽니다. 한 달을 남겨놓고. 그러면 배째 그럴 수 있죠. 묵시갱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당한 거절 통지가 아니니까 2달 전까지 해야 된다. 이게. 그럼 이렇게 묵시갱신이 됐다. 그러면 그 임대차 효력은 어떻게 되냐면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재임대차한 것으로 간주가 됩니다. 그럼 전 임대차 기간이 끝남과 동시에 동일 조건 재임대차 간주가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고, 그러면 다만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2년으로 본다 그랬어요. 그럼 주택임대차 계약은 계속 2년씩 갱신되네요. 그럼 묵시갱신이 됐을 때 동일 조건 재임대차 간주가 된다고 했으니까 임대인이 일방적으로 월세나 보증금을 올릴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가 된 거죠. 동일 조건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묵시갱신이 됐습니다. 임차인이 이사갈 일이 생긴 거예요. 임차인은 언제든지 계약의 해지를 통보할 수 있어요. 그러면 임차인이 나가겠다. 해지 통보해버리면 임대인이 통보받았어요. 몇 개월 지나면 효력을 발생한다? 3개월 지나면 해지 효력을 발생한다. 그럼 이것은 임차인한테 대단히 유리한 규정이죠. 그럼 임차인이 2개 차임액에 달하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거나 임대차 계약상 의무를 현저히 위반을 했다. 그럼 적용한다, 안 한다? 안 한다. 2개 차임액에 달하도록 차임을 연체해야 돼요. 두 번 연체한 게 아니고 2개 차임액. 그러면 월세가 100이었다. 그럼 200만 원 연체해야 되죠? 그래야지만 묵시갱신 규정을 적용하지 않아요. 그러면 1월 달에 50만 원 주고 2월 달에 50만 원 주고 3월 달에도 50만 원 준 거예요. 그럼 아직 2개 차임 연체 아니죠? 차임액에 달하도록 연체해야 된다. 이제 그 정도 이해하시고 임대차 계약상 의무를 현저히 위반했다. 그럼 묵시갱신 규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묵시갱신 여기까지 이해를 해 두시고요. 넘어갑니다. 이제 갱신요구권이 생겼죠. 주임법에도. 그래서 이 갱신요구는 갱신을 해달라 요구하는데 누가? 임차인이에요. 그래서 임차인의 권리로서 임차인이 계약 만료 전 6월에서 2월 사이에 만료 전 2월에서 6월에서 2월까지 사이에 임대인에 대한 갱신을 요구했다. 그럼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가 없는 한 이를 거절할 수 없더라. 그럼 기간이 둘이 같아요 지금. 임대인은 거절 통지했어요. 나가라. 임차인은 갱신을 요구했습니다. 둘이 딱 부딪혔어요 지금. 거절 사유가 없는 한 누가 이긴다? 임차인이 이긴다. 그래서 주임법상 임차인의 갱신요구 거절 사유는 9가지가 있고 상임법은 8가지예요. 그래서 대충 감을 잡아두는데, 자, 이런 사유가 없는 한 거절할 수 없다. 그럼 임차인이 2개 차임액에 달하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다. 연체한 사실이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연체가 없더라도 연체한 사실이 있다면 거절할 수 있어요. 이게. 자, 그 다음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했다든가 쌍방합의와 상당한 보상을 제공했다든가 임차인이 임의 전대를 했다. 그 다음에 또 고의 중과실로 목적물을 파손했다. 경과실은 아니란 얘기죠. 그럼 중과실 파손이에요. 그 다음에 일부 전부가 멸실되어 임대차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든가 임대차 계약상 의무를 위반했다든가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 당시에 이거 재건축 계획이 있거든. 대부분 철거할 계획이 있거든. 고지했어요. 그래서 그 계획에 따르거나 안전상, 노후화 등으로 안전상 사고의 우려가 있었어요. 그래갖고 재건축한다. 대부분 철거한다. 그러면 이때는 거절할 수 있어요. 그럼 일부 철거 갖고는 거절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대부분 철거입니다. 근데 일부 멸실되어 만약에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 이때는 거절할 수 있어요. 멸실하고 철거의 차이를 아시죠?
멸실이란 말은 임대인과 임차인의 책임이 없이 건물이 부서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택에 아주 나쁜 놈이 살고 있어가지고 그 주택이 벼락 맞은 거야. 그럼 이거 멸실이죠. 멸실이에요. 철거는 임대인의 의사로 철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부 철거 갖고는 안 돼요. 대부분 철거해야 된다. 자, 그 다음 이제 한 가지가 더가 뭐냐면 우리 임대인께서 직접 거주하시겠대요. 그를 이유로 거절할 수 있어요. 내가 살 거거든. 그 다음에 요 임대인의 범위에는 임대인의 직계 존비속이 포함되고 있죠. 직계 존속이나 직계 비속이 거주한다. 그러면 거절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요 임대인의 형제 자매가 거주한다. 그럼 거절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이게. 그럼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은 없죠 지금. 그래서 이게 실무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쨌든 좋습니다. 임대인의 직계 존비속, 임대인이 직접 거주함을 이유로 거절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임대인 직접 살겠다고 해놓고 세를 다시 놨다. 그러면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죠. 이때 손해배상액도 정해져 있는데 환산보증금이에요. 그러니까 환산차임인데 이거 임차인이 쫓겨날 당시에 보증금을 월세로 전환시켜가지고 그 환산한 금액 있죠. 이거의 3개월분과 그 다음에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왔죠. 새로운 임차인에는 환산차임하고 쫓겨난 임차인이 냈던 환산차임 있죠. 이 차액의 몇 년분? 2년분하고 그 다음에 임차인이 입은 손해가 있겠죠. 이사비라든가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임차인의 손해액 중 큰 것 기준이요. 큰 것 기준으로 손해배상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이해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임차인의 갱신 요건은 몇 회만? 1회만 허용한다. 그래서 요 1회만 딱 허용합니다. 1회만. 그래가지고 최초에 2년 계약을 했는데 그 다음 묵시갱신이 됐어요. 그럼 또 묵시갱신이 됐어요. 지금 6년 살았죠. 근데 이제 임대인이 나가래. 더 이상 연장 안 하겠다. 나가라. 임대인이 그랬어요. 그러면 임차인 갱신 요구할 수 있다 없다? 있죠. 있습니다. 한 번만 허용한다. 그리고 실무적으로 우리 최초에 2년 계약하고 들어갔죠. 만료돼가잖아요. 바로 갱신 요건 행사하게 해버립니다. 임차인이. 그래갖고 어쨌든 1회만 허용한다. 자, 이렇게 갱신요구로 갱신의 임대차로 어떻게 되느냐. 전 임대차 동일 요건 재임대차 간주가 됩니다. 대임대차 간주가 되고요. 존속기한도 2년으로 간주가 됩니다. 근데 임차인이 살겠다고 하여 갱신을 요구했죠. 그러니까 월세와 보증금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5% 범위 내에서 증액을 할 수 있다. 요것이 묵시의 갱신과 차이가 있는 거예요. 묵시의 갱신은 함부로 못 올린다고 그랬죠. 근데 갱신 요구에 의한 갱신은 지가 요구를 해서 갱신했으니까 보증과 월세를 올릴 수 있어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지가 좋아서 살겠다고 갱신요구 갱신했더니 이번엔 또 나가겠대. 그럼 똑같이 또 임차인은 언제든지 묵시갱신과 똑같이 언제든지 해지 통지할 수 있죠. 언제든지 할 수 있고, 이거 임대인이 이 통지를 받았다. 3개월 지나면 해지 효력이 발생한다는 거죠. 됐습니까? 이게 법 논리적으로 맞다 안 맞다? 안 맞다. 맞죠? 어쨌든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를 꼭 해두시고요. 올해 이거 출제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꼭 이해를 해두셔야 돼요. 갱신요구권. 자, 그럼 여기까지. 그럼 묵시갱신이든 갱신요구에 의한 갱신이든 임차인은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 통지할 수 있네? 맞죠? 이 통지를 임대인이 받았다? 그러면 3개월 지나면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럼 묵시갱신과 이 갱신요구의 차이는 일단은 월세를 올릴 수 있느냐 없느냐죠? 그렇게 이해해 두세요. 자, 그 정도 이해하시고.